민수기 17장 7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지난 금요일에는 오기순 권사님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권사님은 40년 전에 하와이로 이민 오셔서 우리 중앙장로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어요. 저희 교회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또 집사님으로 또 권사님으로 교회를 섬기시며 하나님께 헌신하신 분이셨습니다. 특별히 80년대와 90년대에는요, 권사님은 하와이에 있는 산을 곳곳에 찾아다니시면서 나무를 뜯어서 한국 마켓에 공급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교회 건축 헌금을 손수 마련하기 원하셨기 때문이죠. 이곳 마노아에 우리 교회가 건축될 때에 이 권사님의 수고와 땀방울로 버신 그 만불의 돈이 헌금으로 바쳐졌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성도님들의 이런 신앙의 그 열정이 뿌리가 되어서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튼튼하게 유지되어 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보는 지난 한 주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과 사랑으로 충만하셨던 권사님은 지금까지 저희 교회에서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이기도 하셨어요. 권사님은 만 95세를 기록하시고 천국으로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지금은 하늘나라에서 더욱더 아름다운 이름을 얻으시고 기쁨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며 계실 것으로 분명히 믿습니다. 나무 중에서 가장 오래 사는 나무로 알려진 것은 미국에 있는 강털 소나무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 강털 소나무 중에는요, 므두셀라라고 이름이 붙여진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므두셀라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가장 장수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창세기를 보면 969세를 살았던 사람이 이 므두셀라입니다. 근데 이 나무는 지금 4850살로서 최근까지는 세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나무였어요. 최근까지는. 왜냐하면 몇 년 전에는 이 나무보다도 더 나이가 많은 또 나무가 하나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종류의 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5068살이라고 합니다. 나무의 나이를 알기 위해서는 나이테를 세어보는 방법이 있죠. 나이테는 나무의 기둥을 잘랐을 때에 보이는 여러 겹의 그 동그라미를 말을 합니다. 나무는 키가 자라는 것과 같이 옆으로도 계속 자랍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한 겹이 나무의 한 살을 가리킵니다. 자, 나무를 잘라보면요, 어떤 겹은 두껍고 어떤 겹은 얇다고 합니다. 만일에 그 해에 비가 풍부하게 왔다면 나무는 두껍게 자랄 수 있었고요, 그렇지 않으면 얼마 자라지 못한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나무 겹 중에 하나가 검은색을 하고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 해에 산불이 나서 그 일대의 나무들은 타서 죽었지만은 이 나무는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가끔 저의 지난 세월들을 뒤돌아봅니다. 그리 길지 않은 50여 년의 세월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던 그런 해들이 있었던가 하면 또 죄와 씨름하면서 고전했던 그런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서 하나님을 붙잡고 성장했던 그런 해도 있었고요. 또 마치 불 가운데를 지나가듯이 고통스러웠던 해도 있었습니다. 만일에 제가 나무라면 저의 속에 이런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영적인 여정이 평탄하지만은 않았지만은 오늘까지 저를 기다려주시고 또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서도 이 반역과 비방과 죄악의 흔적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자기들의 욕심에 사로잡힌 나머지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비방하는 그런 잘못에 빠졌습니다. 참 거듭되는 하나님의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완고한 그 마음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불의 심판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에 대해서 우리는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런 징계와 심판의 시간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여전히 자신의 백성을 위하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선하신 분이셨습니다. 거룩하셔서 온 세상을 의롭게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올바로 인식하고 순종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마땅히 하나님께 대한 그 경외의 마음 자세를 갖추도록 인내와 사랑으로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자, 오늘은 고라의 반역과 그 심판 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백성들을 교훈하셨는지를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그 깨우치시는 말씀이 현재 우리의 신앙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함께 생각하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향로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하셨습니다. 고라는 모세와 아론과는 이 사촌지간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지도자로서 그리고 제사장으로서의 그 중요한 위치에 있었지만은 고라는 자신이 맡은 그 위치는 변변치 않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아론이 제사장으로 사역할 수 있다면 나도 충분히 그렇게 할 자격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반역의 폭풍을 일으키며 주도해 나갔던 것입니다. 고라와 동조한 250명의 사람들도 모두 대단한 인물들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널리 알려진 그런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모두 고라와 함께 합세를 해서 목소리를 다하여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끌어내리고 자기들이 그 위치에 올라가서 제사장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에 정면적으로 도전하는 이 사람들의 그 완악함을 보시고 심판을 내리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고라와 250명의 지도자들에게 그 다음날 각각 향로에다가 불을 담고서 거기에 향을 피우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회막으로 모여라, 회막 앞으로 모여라, 그렇게 지시를 하셨습니다. 구약시대에 이렇게 향을 피워서 하나님께 접근하는 것은요, 오로지 제사장들에게만 허락된 그런 사역이었습니다. 이 반역의 무리들은 제사장이 되려는 자기들의 뜻이 드디어 이루어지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이런 모습으로 회막 앞에 섰을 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을 내리셔서 순식간에 이 250명을 모두 태워 죽이셨습니다. 너무나 완고하고 그 고집을 꺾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허락하지 않으신 그런 제사장의 위치를 탐했던 이 사람들이 섰던 그 자리는 한순간에 불바다가 된 것입니다. 이 광경은 주변에서 이 사람들의 반역에 동조했거나 아니면 지켜보던 사람들에게 큰 충격이 되었겠죠. 그리고 아직 하나님의 그 심판의 불이 군데군데 타고 있던 바로 그때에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듣게 됩니다. 이 내용이 민수기 16장 36절 37절인데요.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역자들을 처벌하셨지만은 그 사람들이 가져왔던 그리고 바쳤던 향로는 거룩하다, 그렇게 인정해 주셨습니다. 비록 죄악된 동기로 드리기는 했어도 회막에서 하나님께 바친 것이라는 점에서 그 물건들은 거룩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을 시켜서 그 향로들을 거두어 드릴 것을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향로들을 가지고 모두 250개죠. 이 향로들을 가지고 백성들을 위해서 한 가지 참으로 중요한 일을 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16장 38절에 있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싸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자, 회막 앞에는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번제단이 있었습니다. 자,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러 갈 때에 회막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했어요. 회막 안은 거룩해서 이 제사장들만이 들어갔습니다. 그 백성들은 회막 문 앞까지 가서 거기에 놓여져 있는 이 제단, 번제단에 까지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제산물을 주게 되면 제사장들이 백성을 대신해서 거기다가 동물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태워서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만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향로들을 가지고서 아주 생생한 교훈을 삼아 주신 것입니다. 반역자 250명의 그 손에 들렸던 향로는요, 먼저 망치로 때려서 쳐서 납작하게 만들어졌어요. 250개가 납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 철판을 다 연결을 해서 번제단 바깥을 둘러싸는 그 철판의 그 용도로, 커버죠. 그 용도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이 번제단은요, 이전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그 모양을 가지게 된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250개의 그 향로가 제각기 납작하게 또 뒤죽박죽 연결이 되어서 이 번제단을 장식하게 된 것은 참으로 특별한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려고 회막에 다가갈 때마다 아론 제사장 외에는 다른 제사장은 없다라는 것을 참으로 실감나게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의 자리를 탐하거나 그 제사장을 멸시하는 것은 고라와 함께 반역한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랫동안 기억나게 해 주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이 고라의 가족이 그러면 어떻게 되었는지를 한번 잠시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라의 그 반역으로 인해서 고라의 일가가 다 멸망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해죠. 고라의 자녀들 중에는요, 아버지 고라와 동조하지 않은 사람들, 또 그 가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죽음을 면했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죄악으로 인한 그 수치로 인해서 부끄러운 삶을 살았겠죠. 하지만 이때로부터 500년이 지난 후에 다윗 왕 시대에 고라의 후손들은 다시 한번 명예를 회복하게 됩니다. 다윗 왕의 성전을 짓고 그 안에 레위인들에게 새로운 일을 맡기는 그런 제도를 세웠어요. 그리고 고라의 남은 자손들에게도 성전에서 봉사하는 역할이 주어졌습니다.
이 고라의 후손들 중에는요, 성전 문지기로 일을 하든지 아니면 성전에서 음악을 연주하거나 또는 노래하는 사람들로 활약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시편을 보면 시편 150편 중에서 여러 이 시편이 시가 이 고라의 자손들의 작품들입니다. 아마 고라의 자손들이 남긴 노래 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시편 42편일 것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많이 들어보셨죠? 예, 이 반역자 고라의 후손들이 500년 후에 하나님 앞에 기록한 찬양입니다. 이 조상들의 그 부끄러웠던 탐욕과 그 죄악의 역사를 씻어버리고 고라의 후손들은 이 아름다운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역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42편과 같은 참으로 깊은 영성이 있는 시를 지어서 3000년 후에 사는 우리가 읽고 또 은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또 고라의 자손들이 지은 대표적인 시로서 시편 84편도 있습니다. 이 84편도 몇 절 우리가 나누어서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네, 아멘. 자, 하나님을 향한 참 진실된 갈망과 또 마음과 열정이 이 시편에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신들은 한 마리 새처럼 참으로 미천하고 무의미한 존재지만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참된 위로와 안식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 고라의 자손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문지기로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역할을 큰 영광으로 여기고 찬양하는 참으로 진실된 신앙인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기심과 욕심에 가득 찬 이 반역의 무리들이 오만한 마음으로 들고 있던 그 향로를 거룩하게 하셨고 또한 그것을 또한 거룩한 용도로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반역의 주동자였던 고라였지만은 그 자손들에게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높이는 그런 거룩한 사역을 맡기셔서 영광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불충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녹여주시고 고쳐주시고 자신의 손으로 다듬으셔서 주님의 나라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또 하나님은 거룩한 지팡이를 사용하셔서 교훈하셨습니다. 고라의 반역은 지도자의 그 역할들을 넘보고 차지하겠다, 그 자리를 차지하겠다라는 그런 욕망으로 인해서 빚어졌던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의 그런 조치를 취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영적인 지도자로서 아론과 그 후손들이 선택을 받았다라는 것을 온 백성이 알게 되도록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을 추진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17장 2절 이하에 있는데 한 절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네, 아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12지파의 대표들이 각각 지팡이를 하나씩 가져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에다가 각자의 이름을 적도록 하셨어요. 레위 지파의 대표로서 아론이 지팡이를 가져왔고요. 거기에는 아론의 이름이 적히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지팡이들을 성막의 가장 거룩한 곳인 지성소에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두고서 모세가 밖으로 나온 겁니다. 자, 가장 거룩한 지성소에 일반 사람들이 매일 사용하는 그 지팡이를 들여다 두었다라는 것은 참으로 특이한 일이죠. 반역한 사람들의 향로를 납작하게 쳐서 거룩한 번제단 표면에 입히도록 하신 것보다도 더 뜻밖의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성소는요, 대제사장이 자기를 완벽하게 거룩하게 한 후에 1년에 단 한 번 잠시 들어갔다가 나오는 이 땅에서는 가장 거룩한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지성소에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그런 지팡이를 이렇게 잔뜩 들여놓았다라는 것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지성소가 이런 용도로 사용된 것은요, 딱 이 한 번뿐입니다. 성경에서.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자신이 세운 이 지도자에 대해서 오해하고 시기하고 원망하는 그 죄를 짓지 않게 되기를 바라셨는지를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 지팡이들을 다 가지고 나왔어요.
12지파 대표들이 다 한 사람씩 나와서 자기의 이름이 적힌 지팡이를 그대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 아론의 지팡이에는 그 하루 사이에 신기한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아론의 지팡이에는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까지 열리도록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 내용이 17장 8절에 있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자, 이 지팡이라는 것은요, 그렇죠, 나무를 잘라서 말리고 다듬어서 만들어지는 것이 지팡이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뿌리에서 완전히 분리된, 그리고 죽은 지 오래오래된 나무인 겁니다. 그런데 아론의 지팡이가 이렇게 생명력을 발휘했다라는 것, 이건 초자연적인 일이죠. 틀림없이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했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겁니다. 저는 장례식을 인도할 때에 언제나 하관 예배에는요, 육신의 부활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전합니다. 어제 토요일에 있었던 오기순 권사님의 하관 예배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 신앙인들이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이 부활의 신앙이 가져다주는 장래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 있다라는 점이 다른 겁니다. 불신자의 장례식을 가면 소망이 없습니다. 슬픔이고 또 고통뿐입니다. 하지만 믿는 사람들의 이 장례식에는요, 이 소망이 있어요. 다시 부활하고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그 소망이 확실하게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통 그렇듯이 어제도 장지에 모인 사람들 중에는요, 이런 부활의 신앙을 가지지 못한 사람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의 죽은 육신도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저는 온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어떤 분들은 부활은 어떤 전설적인 이야기에 불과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있으라라고 말씀하시니까 이 온 세상이 그냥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초월하는 참으로 무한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자연세계를 만드신 이 하나님께서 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님을 탄생시키지 못하시겠습니까? 없는 데서도 있는 것을 만드셨는데, 그리고 이 온 우주를 소유하시고 자신의 뜻대로 다스리는 분이 우리의 죽은 몸 하나를 다시 살려내실 능력이 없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육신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아론의 죽은 그 나무 지팡이에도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론의 지팡이에는 그냥 싹만 난 것도 아니고 꽃도 피고요, 그리고 아예 열매까지도 열렸어요. 그것도 단 하루 만에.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남자분들은 이런 이야기는 옛날에 누가 지어낸 허황된 이야기구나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누구신지를 아직 모르셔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만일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이런 일도 하실 수 있겠구나라고 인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만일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렇죠? 이렇게 하실 때 참신앙을 가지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어쨌든 그 옛날에도 이 사건을 목격한 모든 사람들은 모두 크나큰 충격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대제사장의 영적인 권위를 부여하셨구나라는 것, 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민수기 17장 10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론의 지팡이에서 열린 열매는요, 알몬드였어요. 알몬드. 자, 알몬드는 한국에는 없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조금 비슷하게 생긴 살구나무로 한국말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살구나무가 아니고 알몬드 나무입니다. 자, 알몬드는 팔레스타인에서는 가장 먼저 꽃이 피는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1월 달이면 아주 춥죠. 그런데 벌써 꽃이 핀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꽃이 피는 나무가 알몬드 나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이 기적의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가장 첫째 되는, 가장 으뜸가는 영적인 지도자로서 아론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다른 대표자들은 자기들의 그 지팡이를 도로 가져갔지만은 아론의 지팡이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이 쌍난 지팡이를 다시 지성소 안으로 들여가서 언약궤에 넣어두도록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론의 지팡이가 언약궤 안에 놓여진 것의 그 의미는요, 아론의 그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의 가장 거룩하시고 가장 특별한 선택이었음을 증명하는 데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백성들이 이 일을 기억하고 아론의 제사장직에 대하여는 더 이상 의문을 제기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에 대하여 범죄하지 않도록 두 가지 특별한 일을 하셨습니다. 250명의 그 반역자들이 들고 있었던 향로를 거룩하게 받으시고 또 번제단을 감싸는 철판으로 만드심으로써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그런 교훈의 표로 삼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제물을 들고 와서 그 제단 앞에 나올 때마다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외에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제사장은 없다라는 이 사실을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지팡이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아론이 영적으로 으뜸되는 제사장으로 선택되었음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 지팡이를 거룩하게 하셔서 지성소에 두신 것, 그 역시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이 제사장의 역할은 아론과 그 아들들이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잠시 살펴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참 불순종의 죄를 너무나 쉽게 범하고 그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나간 삶을 되돌아보면 참으로 갖가지 욕심과 죄로 얼룩진 그런 흔적들을 우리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가 잘 알아듣도록 타이르시고 항상 우리에게 올바른 길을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한 향로와 아론의 거룩한 지팡이로 타이르시고 죄의 심판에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고 계시는 겁니다. 성경 말씀으로 접하게 되는 이런 하나님의 교훈과 책망과 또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비록 부끄러운 과거가 있다 할지라도 고라의 아들들처럼 깔끔하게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귀하게 쓰임을 받게 되는 거죠. 우리의 영원한 행복과 우리의 최선을 위해서 늘 일하시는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교훈과 위로와 격려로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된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